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혹 포로로 잡혀가지 않는 자라 할지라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남유다의 마지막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지배당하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예레미야 오십 장에 보면 바벨론이 멸망하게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절에 보면 바벨론이 어떻게 될 것인가 말씀하시는데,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질 것이다 라고 이 절 중반 이후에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함락되다 라고 하는 그 말은 붙잡히다 라는 의미예요. 그냥 우리가 이렇게 팔을 뭐 잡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옴짝달싹 할 수 없을 만큼 강하게 꽉 붙들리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강력하죠. 어, 유다를 멸망시킬 정도로 매우 힘이 센 강대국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자기가 강하고 강력하다 할지라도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서는 무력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함락하다, 함락되다 라는 단어를 통해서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강력하고 또 확실하며 불가피한지를 이야기해요. 누가 바벨론이 지금 멸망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겠어요? 남유다뿐만 아니라 주변의 많은 나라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되고 바벨론에 의해서 지배를 당하는 그런 상황인데, 아직 이스라엘은, 남유다는 칠십 년이 차기 훨씬 전이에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도저히 멸망당할 것이라고 상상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하나님은 바벨론의 멸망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들의 강력한 군사력, 그들의 강인함을 자랑하고 있을 그때에 철저하게 하나님이 바벨론을 멸망시킬 것이다. 바벨론에 의한, 바벨론에 대한 심판이 확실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셔요. 더욱이, 더욱이 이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이 절 중반에 나와 있는 단어들 벨, 므로닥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나타날 것을 이야기하죠. 바벨론이 의지하고 숭배하는 우상들, 벨은 바알이죠. 바알. 그리고 므로닥은, 그러니까 좀 의견들이 분분하긴 한데, 므로닥은 뭐 벨을 바알을 형상화한 무엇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도 하는데, 므로닥이라는 말은 말뚝이라는 의미가 있다. 말뚝. 그러니까 벨은 바알 신, 뭐 아는 그런 바알 신이고, 므로닥도 우상이라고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그 말을 이렇게 묶어놓는 말뚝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을 형상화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은 오로지 우상과 자신들의 힘, 군사력, 말, 눈에 보이는 이런 것을 가치를 두고, 이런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존재가 바벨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그런 우상이라든지 그런 군사력이라든지 바벨론이 의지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부수시고 수치를 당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우리 예레미야 말씀을 지금 계속 보면서, 뭐 넌 유다도 마찬가지지만 이방 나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심판하실 때 결국은 뭐예요? 수치를 당하는 수치를 당하는. 더욱이 자신들이 그렇게 의지하고 따라갔던 것들에 의해서 더더욱 더 수치를 당하게 하거든요. 정말 예수님 믿는 우리들이 우리들이 어디에다 가치를 두고 살아가야 하는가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당연히 물질도 필요하고 명예도 필요하죠. 그러나 그러한 것들을 주님보다 더 의지하고 어쩌면 그러한 것이 더 목적이 돼서 신앙생활하고 종교행위를 하고 있는 것, 그런 것은 나중에 오히려 그렇게 기대하는 것들에 의해서 수치를 당합니다.
바벨론에 대한 심판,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이처럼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 단순히 어떤 정치적인 사건 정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에 따라서 바벨론의 이런 죄악, 이런 교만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바벨론에 대한 심판은 결국 사 절 말씀 또 오 절 말씀을 보면 유다의 회복을 이야기해요. 계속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은 결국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 유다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드러나죠. 그들이 악을 행하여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지만 결국 이방 나라들의 그 심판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에 대한 구원으로 나타나요. 사실 보면 그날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결국 유다의 회복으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회복된 유다가 해야 할 것은 뭡니까? 오 절 말미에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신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연합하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새로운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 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해야 됩니까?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구원받은 존재고 하나님과 관계가 맺어졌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외면하고 듣지 아니하고 우리가 관계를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적 원리 질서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 그 관계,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여 주신 그 관계, 언약에 의해서 회복시켜 주신 그 관계, 그것을 잊지 말고 여호와와 연합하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하는 그런 삶, 진정한 회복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시죠. 그래서 바벨론의 멸망은 결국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데요. 바벨론을 심판하기 위한 도구를 북쪽의 큰 민족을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특별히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강력하고 적대할 수 없는 그러한 바벨론인데, 그래서 이스라엘을 포함해서 주변의 많은 나라들을 정복하고 바벨론의 문화, 즉 바알을 섬기게 하고 각양의 우상들을 섬기게 했던 그 바벨론을, 강력한 힘을 가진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또 다른 세력, 큰 민족의 무리를 통해서 심판하시겠다. 지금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바사, 페르시아를 이야기하죠. 결국 바사에 의해서 바벨론이 멸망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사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말씀을 하실 때 바사는 지금 뭐 바벨론을 대적할 만한 힘이 없어요. 또 어떤 북쪽의 세력들을 하나로 규합해가지고 바벨론을 치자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은 비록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잘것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들어서 도구로 사용하신다는데, 지금은 어리석고 미련하고 참 나약하지만 하나님이 도구로 사용하신다는데 누가 막습니까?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이렇게 바벨론에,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이스라엘에 대한 구원으로 나타나죠. 사랑과 공의로 판단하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징계뿐만 아니라 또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통해 계획하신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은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오로지 하나님 앞에 겸손만을 보여야 돼요. 겸손만을. 우리의 기대나 기도나 또 소망이나 또 아니면 불평이나 원망이나 이런 것들조차도 하나님 앞에서는 어쩌면 무익하죠. 그래서 겸손하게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기대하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하는 것이, 여호와와 연합하는 것이 가장 복된 일이다 라는 것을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우상의 무익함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 벨과 므로닥이 아무리 강력한 것 같고 지금 바벨론을 완전히 다스리고 지배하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러한 우상은 무익할 뿐이에요. 지금 이 세상 물질이 판치고 있고 정말 악한 것들이 자기들 세상이라고 아무리 이야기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에 따른 역사하심에 겸손을 보이자. 내 핸드폰 거기 카톡 프로필에 겸손이 능력이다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 여러분 겸손해야 돼요. 아무리 똑똑하고 뭔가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의 그 겸손함은 그보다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라는 것을, 그래서 권위자들에 대한 태도도 그렇고 하나님 말씀에 대한 태도도 그렇고 공동체 안에서 이런 겸손이 오히려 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과 연합한 자가 되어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 하나님과 연합한 자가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주권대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시면서 그 말씀에 겸손하게 나아가 참된 생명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